논리 퀴즈 매뉴얼에서 조건문 기호화의 망라적 정리는 제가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쓴 부분이에요. 논리 퀴즈 풀 때 가장 중요한 게 조건문을 처리하는 거고, 이것만 빠삭하게 알고 있다면 수험생 여러분들은 학원에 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제가 이 단원을 책을 다 쓰고 마지막에 썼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망라해야 되다 보니까 그간 나왔던 전개년 기출문제를 싹 훑으면서, 야, 이런 거 수험생들이 기호하기 까다롭겠다, 어 이런 거 논리학 교재에 안 나오는데 출제자들이 이걸 이런 식으로 쓰네 하는 것들을 사후적으로 그냥 싹 다 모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여기 있는 것만 여러분들이 빠삭하게 이해할 수 있으면, 이해가 안 되면 외우기라도 한다면 수험생 여러분들은 절대 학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내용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나중에 드릴에서 문제 풀 때 꼭 뭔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 생각에 드릴 육은요, 한 문제도 틀려서 안 되고 또 한 문제도 저에게 질문할 필요가 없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들을 풀기 위해 필요한 모든 내용들, 이론들을 앞에서 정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의문이 든다면, 문제를 틀렸다면 앞에 있는 내용을 꼼꼼히 다시 정독해 봐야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십사 번에 대해서는 종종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개별적으로 답변하기도 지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질문하신 분들은 크게 반성하시면서 책 좀 더 꼼꼼하게 집중해서 열심히 읽어주세요. 제가 이 문장을 처리하는 거 하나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E는 D가 출석하는 경우에만 청문회에 출석한다. 이 말은 D가 출석하는 경우에만 E는 청문회에 출석한다는 뜻이 같죠? 결국 그 말은 D가 청문회에 출석하지 않으면 E는 청문회에 출석하지 않는다는 뜻이 같고요. 어? 이거 어떻게 같죠? 라고 물으시는 분들은 없겠죠? 이거는 한국인이면 당연히 아, 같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초등학생, 중학생도 이 정도 언어 감각이 있다고요. 너무 긴장해서 언어 감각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좀 편한 마음으로 가볍게 보면은 아, 요 말은 D가 출석하지 않으면 E가 출석하지 않는다는 거네. 그리고 이 말은 결국 E가 출석하면 D가 출석했다는 거야. 이렇게 대우를 취해서 이해할 수도 있죠. 사실 앞에 문장을 바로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D가 출석하는 경우에만 E가 출석했다는 것은 어 그럼 E가 출석했으면 당연히 D가 출석이 있겠지. 이렇게 우리가 자연스럽게 추론할 수 있다고요. 반면에 D가 출석하면 E가 출석한다, 이런 거 추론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건 추론할 수가 없어요. E는요, D가 출석하면 나도 반드시 출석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단지 D가 출석하지 않으면 난 안 가, 이렇게 말한 게 전부예요. D가 출석했다고 난 반드시 쫄래쫄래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다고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추론을 하는 것은 논리학 공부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언어 감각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건 뭐다? 아, E가 출석을 했다면 어, D가 출석을 했나 봐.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호화가 된다. 제가 책에서 굉장히 충분히 열심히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하신 분은 이론편을 다시 겸손한 자세로 꼭 읽어보세요. 뭐 읽어보니까 내가 알 것 같은데 하면서 대충 넘기지 마시고 한국어를 처음 배운다는 생각으로 아주 겸손한 자세로 조건문 기호화의 망라적 정리 외울 듯이 반복해서 보길 바랍니다.